자, 여러분들 오늘도 리뷰 시간을 가져볼 텐데 먼저 지금 제 창 보이시나요? 지금 여기 보면은 천등 안에 들어야 되고 상위 0.1% 라바우드 스피어라는 이 신화 스킨을 받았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리뷰를 해볼 거는, 야, 근데 그 전에 여러분들, 이게 신화가 없으니까 너무 불안해. 그래서 전설 말고 오늘도 보석 먹방 야무지게 했네요. 자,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나왔네요. 중력, 그래비티. 중력도 마찬가지로 제가 열심히 노가다를 해서 230을 달성을 했고 모든 스킬을 다 열어놨습니다. 그러면 스킬을 가볍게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던전에 들어가서 테스트를 해보는 걸로 합시다. 자, F 스킬 Gravity Push. 오, 잠깐 더 가까이 가야 되나? 자, 이 거리만 해도 지금 한 마리만 맞거든요. 점프를 뛰어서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. 와, 진짜 짧다 사거리. 그 다음에 R 스킬 Meteor. 어? 야, 이거 공격력도 좋고 사거리도 나쁘지 않고 범위도 괜찮고. 와, 야, 이제 하늘에서 유성이 날라오는 시간이 조금 늦어요. C 스킬 Gravity Pull 한번 써볼게요. 이게 뭐야? V 스킬 그래비티 존이고 한번 써볼게요. 꾹 누르면은 이렇게 딜이 들어가요. 지금 광역기고 지금 사거리도 꽤 넓은 것 같고 데미지도 이 정도면 괜찮거든요. 뭐 이 그래비티 존도 다른 효과가 있는지, 왜냐면 이게 중력이다 보니까 뭐 끌어당기고 뭐 끌어당겨서 못 움직이게 한다던가 뭐 이런 효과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이거는 G키를 꾹 누르고 있어야 돼요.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meteor가 엄청 많이 나가는데, 자, 그러면은 던전에 들어가서 실제 전투에서 중력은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inches later.
그러니까 중력이 그 특출난 그런 뭔가 매력이 없다. Meteor 나쁘지 않고. 나는 이 C스킬 있죠, Gravity Pull, 이게 궁금한데, 아니 왜 이게 어쩔 때는 이렇게 앞으로 나가지만 방금도 사선으로 약간 비껴나갔잖아요. 여러분들이 계속 봐도 이제 판정이 이상하죠, 스킬이 나가는. 뭐 Gravity Pull이라고 하면은 뭔가 이제 당길 것 같았거든요. 근데 그냥 데미지?
야, 이 정도로 붙어서 쓰면은 다 맞긴 맞는데, 야, 저렇게 하면 칼질을 하지. 이럴 거면은 그냥 이걸 쓰는 게 나아요. 그러니까 대시 긁고 그냥 빵 치고 빠지고. 그래도 F 스킬은 공격 속도가 빨라서 땅 붙어서 땅 치고 빠지면 되거든요. 뭐 때로는 붙어주다가 meteor 한번 날려주고, 자, 이렇게 최대한 붙어가지고 탕 치고 나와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, 뭐 잘 쓰면은 잘 쓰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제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뭐 같은 전설인 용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글쎄요, 저는 좀 많이 떨어지는, 이게 뭐 데미지가 좋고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저는 사냥할 때 좀 편의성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1도 없어요. 지금 F하고 R하고 C 스킬이 데미지가 보세요. 6300, R 뭐 6300, 그 다음에 C 6300인데 뭐 데미지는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 모았으니까 V 스킬. 근데 이거는 V 스킬을 쓰면요 움직이지 못해요. 왜 사신도 이런 비슷한 기술이 있잖아요. 근데 사신은 쓰면서 움직일 수 있거든요. 천천히라도. 근데 V 스킬은 좋다. 제가 전에 리뷰했던 용은 뭐 스킬도 쓰기가 편하고 뭐 데미지도 괜찮게 나오고 뭐 공격할 때 연계도 편하고, 이 용이랑 비교를 하면요 용이 훨씬 좋은 건 맞아요. 뭐 F하고 C 스킬은 근거리고 그 다음에 I 스킬하고 G 스킬은 원거리긴 한데 보세요. I 스킬도 느리게 나가죠. 근데 궁극기가 생각보다 별로 안 좋은 게요, 보세요. 느려요. 그리고 G 스킬을 썼는데 만약에 원콤이 안 난다 그럼 이렇게 달려드는 거예요. 뭐 그럼 뭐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되지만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모자란 건 없거든요. 근데 연계도 힘들고 쓰기가 참 애매한 거. 지금 한 대 맞으면 400의 에너지가 달았잖아요. 일단 meteor 사거리부터 볼게요. 제가 에임을 저 뒤에 댔지만 지금 나간 정도가 최대 사거리 같고, 그 다음에 이번엔 G스킬 봅시다. 지금 최대 사거리 보이시죠? 한 요 정도? 그러니까 이게 중력이다 보니까 뭔가 좀 끌어당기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런 것도 그렇게 없고, 제일 쓸만한 스킬이 그나마 이 V스킬. 자, 아직 영상에는 올라가지 않았지만 대부분의 마법들의 mastery 레벨을 다 올리고 지금 스킬도 웬만한 거 다 써봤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중력은요 답답해요. 더군다나 이렇게 넓은 던전에서는 속도가 생명인데 어쨌든 이렇게 붙어서 때리거나 아니면은 멀리서 때려도 이렇게 느리다. 뭐 던져놓고 일로 뛰고 때리고 뭐 이렇게 몰아가지고 뭐 사냥을 하기에도 좋긴 한데, 방에서는 이렇게 몰아 싸워주고 또 던져주고 나가고. 그럼 보스방에서는 어떨지 한번 봅시다.
데미지는 뭐 G스킬은 이 정도 빼고, 자, 이렇게 보스방에서 쫄몹 처리하기도 좋은데 그 사이에 지금 막고 있으니까 딜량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자, 지금까지 중력을 써봤는데 전체적으로 모든 마법들을 다 써봤다고 했을 때 내가 과연 이거를 1픽으로 찍어서 편하게 사냥을 한다던가 아니면 편하게 딜작을 한다던가 이제 그럴 거냐에 제가 우선순위를 두는 거거든요. 모르겠어요. 지금 기대를 좀 많이 해서 그런가 조금 실망한 것도 있는데 뭐 앞으로 중력에 대한 좋은 대책과 방안들이 많이 나오겠죠. 그리고 PVP에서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, 그래서 안 좋다고 말하기엔 조금 그렇고 저 같으면은 그냥 중력을 쓰느니.